사건과 사고가 많은 세상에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가족들을 지켜주시고 여러분의 삶을 잘 보살펴 주셔서 은혜 가운데 살아가도록 우리 하나님이 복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한 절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유다왕 웃시야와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시대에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대하여 본 계시라. 우리가 함께 읽은 이사야 1장 1절의 말씀은 웃시야, 요담, 아하스, 히스기야를 언급합니다. 이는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으로부터 계시를 받게 되었을 때 그가 살았던 시대의 역사적인 배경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 웃시야가 나라를 성공적으로 다스렸을 때에 이사야는 젊었을 때였습니다. 그러나 웃시야 왕이 죽게 되었을 때에 이사야는 그때에 하늘로부터 환상을 보고 계시를 받았습니다. 이후 웃시야 왕이 죽은 50여 년 동안 궁중에서 이사야는 요담, 아하스, 히스기야가 나라를 통치하는 것을 보았고 그들이 나라를 부강하게 만들고 그리고 번영을 이루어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러나 번영과 부와 함께 불법이 횡행하고 사회 곳곳이 부패하고 타락한 것도 함께 보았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께서는 시대의 부패와 타락상의 정도가 점점 깊어가는 것에 대한 아픔을 갖고 있는 이스라엘을 들어 쓰시면서 이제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을 전하기로 하셨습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시대마다 부패하고 타락한 사회에서 시대의 어두움이 심하고 하나님의 사람들이 고난의 정도가 심해질 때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하여 계시를 주셨고 위로하시며 소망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구약시대에 이사야를 통하여 이러한 일을 하셨고 또한 다니엘을 통해서도 그런 일을 하셨을 뿐만 아니라 구약 성경의 예언서의 저자라고 우리가 소개받을 수 있는 많은 예언자들을 통하여 이런 일을 하셨습니다.
신약시대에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계시의 뜻을 펼치시기 위해서 사도 바울을 통해서도 일을 하셨고, 특별히 밧모섬에 유배되어 있는 사도 요한을 통하여 계시를 주시면서 앞으로 될 일을 밝혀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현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현실 속에서 믿음으로 살고 마음의 눈이 밝아지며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받아 삶을 바르게 살아가도록, 밝은 미래를 맞이하도록 우리 하나님은 준비시켜 주십니다. 이사야는 성경에 있는 말씀에 보면 부패하고 타락한 시대에 역사를 바꾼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전승에 의하면 그의 아버지 아모스는 웃시야 왕의 아버지였던 아마샤 왕의 형제라고 합니다. 그는 귀족 가문 출신으로 언행이 아주 세련되고 기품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또한 그는 정부의 고위층과 쉽게 만날 수 있는 신분을 가진 사람이기도 했고 언제든지 원하기만 하면 왕도 만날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이러한 사회적 배경을 갖고 그는 제사장들과도 당시에 친하게 지냈고 상류층 생활에 대해서는 아주 정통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사야는 정치적인 권력이나 지위를 탐하지 않았습니다. 사회적인 지위가 높고 명성 있는 사람들과 어울리며 자신의 신분을 과시하지도 않았습니다. 품위 있고 사력 있게 활동하며 오히려 부패한 사회의 어두운 면을 보고 탄식하며 이러다가 망하는데, 이러다가 망하는데, 이러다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텐데 라고 하는 걱정스러운 탄식 속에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는 사람이었습니다. 남왕국 유다의 웃시야 왕과 북왕국 이스라엘의 여로보암 2세는 경제적, 정치적으로 찬란한 업적과 번영을 이루었습니다. 그렇지만 번영과 함께 누리는 풍요 속에서 사회는 점점 타락하고 부패 정도가 심하고 악한 일들이 많아졌습니다. 이러한 사회에서 이사야는 거룩한 백성들이 불법을 행하며 불의와 함께 타락하고 부패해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성경을 읽으면서 이사야서를 연구해 보면 그 이사야서가 기록되게 된 배경을 살피게 되는데, 이사야서가 기록되게 된 그 배경은 오늘 우리나라를 생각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나라에게 큰 복을 주셨습니다. 얼마나 우리가 큰 은혜를 받고 있습니까? 얼마나 우리가 풍요로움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지난주 저녁에 CCM 가수 마이클 카드가 우리 교회에서 찬양을 하기 전에 여러분들에게 보여준 동영상을 한번 기억해 보세요. 60여 년 전에 헐벗고 굶주렸던 우리 부모들이 살았던 시대를 생각해 보세요. 우리 사회는 물론 아직 사회적 약자와 빈곤층이 있지만은 우리는 비교적 풍요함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부패하고 타락하고 난잡한 일들과 폭력이 많이 있습니다. 죄악의 근원들이 부와 풍요 가운데 깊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이러한 오늘의 실상이 이사야가 계시를 받은 때하고 똑같습니다. 그때 이사야는 백성들에게 회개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그는 볼품없는 옷을 입은 채 예루살렘 거리를 이리저리 돌아다니며 회개하라. 이렇게 살다가 망한다. 회개하라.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이다. 회개하라. 이렇게 외치며 달았습니다. 앞으로 다가올 하나님의 심판을 경고하고 전쟁이 일어나면 포로로 잡혀갈 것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을 증거했습니다. 하나님의 권능으로 담대하게 사회적인 부패와 타락을 고발하며 하나님의 심판을 경고했습니다. 현대사회는 하나님의 사람이 돋보이는 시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거룩이 실종돼 가기 쉬운 시대에 우리는 성결하게 살아야 합니다. 여호와께 성결, 거룩하게 살아야 합니다. 거룩함을 돋보일 수 있는 시대에 남은 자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사야는 자기 아내를 여선지자라고 불렀습니다. 이는 자기 아내가 선지자이기 때문에 이렇게 부른 것이 아니라 친근함과 애정을 표시하는 말로서 자기 아내가 자기가 사랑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친근하게 생각하시며 사랑한다고 하는 것을 알리기 위한 호칭으로 이사야는 자기 아내를 여선지자라고 불렀습니다. 마치 제가 제 아내를, 목사인 제가 제 아내를 여보라고 부르고 여러분들이 사모님하고 불러주는 것처럼 다정하고 친근하고 애정이 깃든 마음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부르고 계시니 딴짓하지 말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한다고 하는 의미로 자기 아내를 여선지자라고 이렇게 호칭했던 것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자기 아들들의 이름을 지을 때에 큰아들의 이름을 스알야습, 남은 자가 돌아오리라라고 하는 뜻으로 지어 불렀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국가와 백성들에게 내려질 때에 하나님께서 아주 적은 자들만 남겨두실 것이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또 하나의 아들은 마할셀렐 하스바스라고 이름 졌습니다. 노략이 속함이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비정하고 잔악한 앗수르 군대가 쳐들어와서 북왕국과 남왕국 유다의 성읍을 파괴하고 히스기야 왕과 거룩한 도성 예루살렘을 물림쇠로 쪼이듯 포위할 사실에 대한 예언입니다. 이사야는 왜 이렇게 가족의 이름을 이렇게 지어 불렀을까요? 그는 자기가 자기 아내를 여선지자요라고 부를 때에 자기 아들을 스알레아스 마할셀레 하스바스라고 이렇게 부를 때에 그 이름을 듣는 주변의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장차 하실 일이 이런 것이다라고 하는 것을 들을 수 있도록 장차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생각나게 하시려고 가족의 이름을 이렇게 지어 불렀던 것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이름에 대한 명예와 거룩하신 하나님에 대한 충성심 때문에 이사야는 자기 가족의 이름을 이렇게 불러 외치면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자기 가족의 이름을 부를 때마다 그래도 한 사람이라도 변화가 되기를 원하는 마음을 갖고 있었습니다마는 사회는 점점 부패해졌습니다. 점점 타락해가고 있습니다. 그는 결국 사회의 부패와 타락을 경고하다가 권력자에게 붙들려가서 사형당했습니다. 의를 외치고 실현하다가 불의한 자들 손에 죽었습니다. 마치 예수님께서 사랑을 실행하다가 불의한 사람들 손에 죽임을 당한 것과 같습니다. 오늘 시대를 고발하는 의로운 외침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정의와 정도를 지키려는 충직함을 보기 어렵습니다. 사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은 사람들입니다. 성령으로 봉사해야 되는데 자기 기분으로 봉사합니다. 성령으로 봉사해야 되는데 체면으로 봉사합니다. 성령으로 봉사해야 되는데 자기 공명심으로 봉사합니다. 성경은 성령으로 봉사하며 예수의 이름을 자랑할 수 있는, 예수의 이름만 자랑할 수 있는 충직한 사람이 될 것을 바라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그리스도 예수의 옷을 입은 사람들은 성결하게 살아야 합니다. 구약의 대제사장들은 여호와께 성결이라고 쓰여진 글이 각인되어 있는 것을 이마에 띠를 둘렀습니다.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 여호와께 성결이 가장 우선되는 것임을 표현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는 그 구약의 대제사장들이 여호와께 성결이라고 하는 그 각인되어진 것을 이마에 두르고 있는 그것을 늘 보면서 그들이 그렇게 살지 못하는 위선적인 태도와 그러한 모양을 늘 보면서도 의식하지 않고 살아가는 백성들이 점점 사회적으로 부패하고 타락하는 그 모습 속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통찰력을 가지고 백성들에게 회개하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망한다. 이것을 외쳤습니다. 여러분 가운데 회개할 일이 있으면 회개하세요. 회개하지 않고 살다가 망하지 마세요. 회개하지 않고 살다가 하나님의 심판을 불러들이지 마세요. 혹시라도 오늘 이 자리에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고 나온 사람이 있다면, 은혜를 덧입어야 되겠다는 믿음으로 나온 사람이라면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악하고 더럽고 추하고 사악한 것들이 있다면 주님의 이름으로 용서받고 돌아가셔서 새 사람으로 새 은혜를 덧입고 새로운 생활을 하는 여러분들이 되셔야 합니다. 회개하지 아니하면 망합니다. 그것은 역사가 증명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는 예언자적 통찰력을 가지고 하나님 아들에 관한 복음을 미리 선포한 사람이었고 하나님의 말씀을 삶으로 실천하는 예언자였으며 자기에게 맡겨진 사명을 생명을 바쳐 내어놓고 한 사람이었음을 성경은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구원의 은혜를 받았다면 진리의 말씀을 따라 살아야 할 것입니다. 숨이 멈추는 순간까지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하여 거룩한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살아가도록 부르셨습니다. 신앙은 예배로 표현됩니다. 오늘 예배하기 위하여 나오신 여러분을 하나님은 기뻐하실 겁니다. 그러나 예배하고 돌아간 이후에 여러분들은 예배 한 사람으로, 신앙인의 모습으로, 이 시대의 남은 자로, 거룩한 사람으로 부패와 타락과 상관이 없는 의로운 삶을 살아가셔야 할 것입니다. 신앙의 완성된 표현은 거룩한 삶으로 나타납니다. 온유하고 겸손한 성품과 친절한 태도로 남을 섬기는 봉사로 보여줘야 합니다. 우리 주님은 이 세상에 다시 오실 것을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주님이 오실 날을 기다리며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우리 주님 오실 때 이 땅에 하나님께서 왕국을 세워주시겠다고 말씀했습니다. 우리는 성경에서 본 그 말씀을 기억하며 이 땅에 천년 왕국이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기다리고 믿고 있습니다.
이사야는 천년왕국의 위대한 예언자입니다. 목소리를 높여 하나님으로부터 영감을 받은 말씀으로 곧 도래할 메시아가 다스릴 왕국의 시대를 예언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밧모섬에 유배되어 간 사도 요한에게 계시한 요한계시록의 천년 왕국을 미리 보여주신 말씀이기도 합니다. 학자들의 견해에 따라 예수님께서 재림하시기 전에 있을 전천년설, 예수님께서 재림하시기 전에 있을 후천년설이 있지만 우리는 전천년설이냐 후천년설이냐 이것을 가지고 토론하면서 어느 것이 옳으냐를 따질 것이 아니라 성경은 분명히 천년 왕국이 있다는 사실을 계시했다는 것을 기억하며 후천년이든 전천년이든 우리는 천년 왕국이 이 땅에 이루어질 것을 믿는 믿음 안에서 그 나라에 들어갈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천년왕국이 이루어질 때에 예수님께서 영광의 왕으로 오셔서 타락한 세상, 부패한 세상, 더러워진 세상, 악으로 가득한 세상을 직접 다스릴 것을 성경은 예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종말의 때에 남은 자를 남겨두셨습니다. 그리고 남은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실 일이 있습니다. 그 남은 자들로 택함을 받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거룩한 사람들일 것입니다. 성경은 세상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심판 이후에 새 역사가 펼쳐질 천년 왕국에 대해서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작년 성경 공부 반원들과 공부를 마치고 졸업여행으로 하와이를 간 적이 있습니다. 그곳에 가서 이웃에 있는 섬을 갔는데 그 섬은 화산섬입니다. 지금도 화산 연기가 막 피어오르고 있습니다. 화산이 터질 때에 있었던 동영상을 그곳에서 보기도 했습니다. 산 높은 것 전체가 화산재로 쫙 덮여서 시커먼 굳은 바위들만 있는 곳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이렇게 두루다니면서 거기에도 새순이 돋아나고 나무가 자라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것을 보는 순간, 그래, 세상에 이렇게 사악해지고 부패해지고 더러워져도 하나님께서 주신 생명을 갖고 진리를 믿으며 사는 새순들이 있구나. 아, 하나님은 이것을 보고 남은 자의 신앙을 깨달으라고 은혜를 주시기도 하는구나라고 깨달으면서 남이 타락한다고 나도 타락하고, 남이 도적질한다고 나도 도적질하고, 남이 부정을 한다고 나도 부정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들이 하는 거 우리가 막기는 어렵다 하더라도 나는 안 하고 살아야 하는 이러한 믿음의 삶을 살 것을 우리 주님은 우리들에게 주신 겁니다. 이사야는 그렇게 살다가 생명을 잃었습니다. 그래도 그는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인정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한 삶을 시대에 살았던 사람이 있습니다. 본회퍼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세계 제2차 대전이 일어나서 히틀러가 유대인들을 학살을 하고 세상에 전쟁을 일으켰을 때에 당시 젊은 본회퍼 목사님은 악을 선한 힘으로 이겨야 된다고 외쳤던 분이셨습니다. 그리고 자기도 선한 힘을 기르려고 노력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사는 이 시대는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보다도 선한 힘으로 악을 이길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부정을 이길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부패를 이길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타락을 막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교회가 이것을 하지 아니하면, 목사와 성도들이 이것을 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심판이 이 땅에 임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다 구원받기를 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소원이지만 모든 사람이 다 구원받는 것은 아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의외였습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3장 2절에 우리를 부당하고 악한 사람들에게서 건지시옵소서 하라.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라 말씀했습니다. 이사야는 세상이 타락하고 부패해도 남은 자가 있음을 선포했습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이 이 시대의 남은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들에게 구원받을 만한 때에 구원을 받고 은혜를 받을 만한 때에 은혜를 받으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이사야는 남은 자들에게는 다윗 혈통의 왕이 임할 것이라고 예언합니다. 그는 처녀에게서 태어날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성령을 받고 그에 의하여 능력을 받으며 그로 말미암아 충만해져서 아름다움과 정의와 공의 가운데 다스릴 것입니다. 그가 메시아로 이 세상에 오실 것이라고 이사야는 예언했습니다. 그의 예언대로 예수님은 이 세상에 구주로 오셨습니다.
그런데 밧모섬에서 사도 요한은 계시를 받았습니다. 이 세상에 구세주로 오신 예수님, 하나님 나라 승천한 것을 그는 보았고 알고 있는데 다시 영광 가운데 오실 것이라고 그에게 계시해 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예언의 말씀인 요한계시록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구세주의 은혜로 구원받았고 그분이 다시 오실 것을 믿으면서 우리는 그날을 기다리는 사람입니다. 메시아가 다스리시는 천년왕국에 관한 내용은 성경 여러 곳에 있습니다. 말세 천년왕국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세상을 구원하러 오셨던 예수님은 세상을 심판하러 다시 오시겠다고 분명 말씀했습니다. 이사야는 성경에 있는 말씀을 두루 보면 계시를 받은 후 멸망과 절망에 관하여 표현하면서 동시에 주님의 영광에 관하여 얘기했습니다. 죽음과 질병과 상실, 노예와 복역, 하나님의 심판으로 임할 것이다. 그러나 남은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새로운 은혜를 부어주셔서 메시아가 다스리는 곳에는 죽음도 없고 질병도 없고 고난도 없는 삶을 살게 될 것이다. 그 나라가 죽어서만 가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도 이루어질 것이다 라는 말씀을 받고 이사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백성들을 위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는 말씀으로 하늘의 위로를 받고 위로의 말을 전했습니다. 혹시 나쁜 사람들 때문에 억울한 일 당한 분은 안 계십니까? 나쁜 사람 때문에 손해본 건 없습니까? 부정한 방법으로 이 속을 차리려고 하는 사람들 때문에 손해입은 사람들은 없습니까? 난폭한 사람들 때문에 피해를 입은 사람들은 없습니까? 억울하고 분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다스리십니다. 참으세요. 인내하세요. 맞서 싸우지 마세요. 악을 품지 마세요. 본회퍼의 말대로 선한 힘으로 악을 이기세요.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계시의 정신을 주셨어요. 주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고난 속에서도 그분이 내리실 은혜를 믿고 살아가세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살아계십니다. 함께 하십니다. 기도합니다.